어?
고기도 있다.
아, 진짜? 오! 다 꼬였어. 팅을 해서 다 꼬여버렸습니다. 나중에 집에서 봐. 먼저 가. 화이팅! 아빠 이길게. 1번 선수가 한 마리 잡았습니다. 1번 선수 두 마리째 잡고 있습니다. 달리네요. <laughs> 아, 깜빡하고 오늘 제 채비를 말씀을 안 드렸네요. 낚싯대는 천류 천양 2.2칸이고요. 찌는 만득이찌 2.6g 정도 됩니다. 2.6g 50cm 찌고요. 최종 채비는 대박 합사편대 0.4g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1번 자리에서 그 불화 때문에 찌가 너무 밀리고 아래에서 부직포가 나와가지고 자리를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찌가 꼼짝도 안 했는데 정읍으로 나왔습니다. 사람이 착한 일을 하고 살다 보면 이럴 때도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입질이 잘 옵니다. 헛빵. 아무래도 채비가 좀 많이 노는 것 같으니까 지금 딸까닥 상태에서 중자 두 개를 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3번 선수 두 마리째 잡고 있습니다.
두 마리째 나오고 있습니다. 올라오다가 가져가네요. 여기 낚시는 자리야. 아, 헛방입니다. 고기는 들어가 있는데 시원하게 올려주지 못합니다. 아, 안 나옵니다. 한 마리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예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그래, 그래. <laughs> 아. 아. <laughs> 어! 빠졌습니다. 1, 2번, 2, 3번 선수 굉장히들 좋아합니다.
시계 누르는 걸 까먹었습니다. 니들도 내 나이 대봐. 내가 보기엔 영사가 좀 약한 것 같다. 밀리네. 우리 막내가 이모가 막 그 방송 재미없다 그러잖아? 그러면 막내가 난 재밌던데? 올라오면 잡혀요. <laughs> 조그만 게. 아! 아, 아, 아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아, 안 달립니다. 입질을 좋았는데 지금은 딸까닥 컨셉에서 구루텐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입질은 참 구루텐이 예쁘죠? 아, 이 경기 낚시도 재미가 있지만 혼자서 이렇게 낚시를 할 때면 경기 낚시에 해보지 못했던 이런저런 컨셉을 혼자서 낚시할 때는 참 많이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찌 놀림이 왜 저렇게 나오나 고민도 해볼 수가 있고요. 거기에 따라서 채비도 바꿔볼 수 있고 밥도 조절을 해볼 수가 있고 오링 조절도 해볼 수가 있고, 제 나름대로 여태까지 낚시를 하면서 혼자 낚시하는 시간에 참 많은 걸 느꼈었습니다. 여러분이 낚시하시면서 특히 경기 낚시할 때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, 우리가 보통 컨셉을 잡는다고 하죠. 컨셉을 잡을 때 그런 경험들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경기 낚시 상황 땐 낚시가 엄청 안 되다가 경기 낚시가 끝나고 조사님들이 몇 분이 가시고 그 다음부터 낚시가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 경우는 손맛터의 고기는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. 한정이 되어 있는데, 예를 들어 10명이 낚시할 때랑 5명이 낚시할 때는 분명히 내 앞에 들어와 있는 고기 수가 다릅니다. 예를 들어서 고기 10마리가 내 앞에 와서 먹이 경쟁을 하는 것과 고기 한두 마리가 와서 미끼를 먹는 것은 컨셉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하시고, 분명히 어제 컨셉을 다 잡아놨는데 아, 오늘 경기 낚시할 때는 왜 이렇게 안 되지? 의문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. 혼자서 컨셉 잡을 때랑 여러 명이 경기 낚시하면서 컨셉을 잡을 때랑은 일단 개체수부터가 벌써 다르기 때문에 컨셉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. 허허. 이야, 딸가닥에서 안 달리니까 입질이 제대로 와도 안 달립니다. 중자 하나 걸고 다시 해보겠습니다. 중자를 하나 걸어서 채비를 조금 안정을 시켰으니까 입질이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. 0.018짜리 중자 오링을 끼웠는데 찌가 훨씬 묵직하게 움직이는 걸 보셨을 겁니다. 아주 작은 차이인데 우리가 낚시할 때 그런 작은 오링 하나에 본인의 마음에 드는 입질 패턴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. 나는 덜렁거리더라도 많이 올리고 부드럽게 올리는 게 좋다 하시면 채비를 가볍게 운용하시면 되고요. 나는 그게 싫다. 채비가 바닥에 딱 안정돼 있다가 본신이 들어왔을 때 조금을 올리더라도 중후하게 올리는 입질이 좋다고 하시면 오링을 넣어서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. 딴짓을 좀 하고 있었더니 가져갑니다. 오늘 마장303 낚시터에서 낚시를 해봤습니다. 낚시를 해본 느낌이 이 낚시터 고기의 활성도보다 제가 기물을 약하게 쓴 것 같습니다. 너무 까칠할 걸 예상을 하고 기물을 선택을 했는데 찌는 2.6g 정도의 편대 0.4를 사용했습니다. 입질 오는 패턴이 보니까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기물을 선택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시간이 늦어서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 내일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. 다시 한번 와서 기물을 변경을 해서 찌도 높이고 아래 최종 뽕돌 편대도 더 높여서 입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. 내일 다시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도 한 마리는 잡고 가고 싶은데 한번 올라와 보지? 너무 아쉬워서 한 마리만 더 잡고 가겠습니다. 자, 한 마리 올려봐라. 마지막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. 이것으로 철수하겠습니다. 끝!